사랑을 받기 위해서 진짜 불철주야 많이 뛰어다니십니다. 노래도 굉장히 잘하시고 민요도 잘하시고 목청도 좋으시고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자, 더나은 씨 모셔가지고 예, 우리 저 축하 공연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참이슬 송년회 방 이렇게 또 많은 사랑하는 팬들이 오셔서 오늘 멋진 밤이 안 될까 싶습니다. 우리 참이슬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참이슬 화이팅 하고 세월강 한곡 해올릴까 합니다. 참이슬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화이팅! 네, 앞으로 참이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세월강 한곡 해올릴게요. 좋은 밤 되세요. 갑시다. 세월강 가자. 네, 박수! 박수! 자, 박수를 신나게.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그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함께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좋구나. 여러분들 이쯤에서 여러분들을 즐겁다고 함성 소리. 네, 감사합니다. 우리 참이슬 만세! 준다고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개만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가는 꽃. 징징 울지 말자 걷고 싸우자. 상철곳은 바람처럼 살자. 상철곳은 바람처럼 살자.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네, 환영을 해줘서 감사하고 이렇게 수많은 가수들이 많은데 우리 참이슬께서 더나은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참이슬 품바님께서 세월강이라는 제 제목을 갖고 공연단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렇게 또 훌륭하고 노래 잘하고 하는 각설이가 없지 않나 싶어요. 맞죠? 네, 마음씨 착하고 얼굴 예쁘고 정말 멋쟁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송년의 밤 오셨으니까 정말 어느 곡보다 정말 멋진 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와보면 왜 한 해가 아쉽지요? 그죠? 이 아쉬운 걸 정말 내년에는 가지고 가지 마. 응? 그냥 오늘 아쉬운 거 다 털고 무거운 거 다 털고 내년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새해 맞아가지고 정말 참이슬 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천년지기 이렇게 또 여러분들은 오늘 또 술잔을 맞부딪히며 참이슬을 사랑하는 마음에 아름다움을 밤을 보내고 있으니까 참이슬에서 건배를 한번 해볼까? 우리 멋진 우리 참이슬에서 건배! 예, 이래서 천년지기 갑니다. 여러분들 천년지기. 야, 세상에. 예, 박수! 하! 하! 뭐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친구야. 자, 친구야 같이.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 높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여러분은 좋은 친구야. 예. 다시 한번 우리 참이슬 사랑한다고 사랑의 함성 소리 함성. 감사합니다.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함께 해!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여러분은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여러분은 좋은 친구야. 여러분은 멋진 친구야. 네.
고! 앵콜! 네, 전국에서 우리 참이슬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정말 올 한해 세월강의 공연단 우리 참이슬을 얼마만큼 사랑을 많이 해주셨습니까? 네, 이 마음, 이 그대로 내년에도 우리 참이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참이슬이 이 자리에 있고 더 나은도 여러분이 계시기에 이 자리에 있습니다. 사실 우리 참이슬 공연단 우리 이슬님이 세월강을 정말 많이 불러주셔서 더 나은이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2019년 1월 6일 날 전국노래자랑 대구편에서 녹화한 게 네, 방영이 됩니다. 여러분들 새해 일요일 날 첫 방송이니까 많이 봐주시고 세월강 많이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앵콜을 했으니까 사실 제가 이렇게 보면 난장판의 각설이님들이 여러분들을 정말 즐겁게 해요. 그죠? 가수들은 이렇게 즐겁게 해줄 수가 없는데 우리 각설이들은 종일 구경을 해도 지겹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과 같이 공조해서 정말 같이 마음을 한마음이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은가 싶어요. 그래서 제 노래 장구야라는 곡이 있어요. 우리 내님이 엔지 박수! 예! 박수! 장구야 여러분들 신나게 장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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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안 되는 사랑을 해봤다. 풍류를 받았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하루를 살아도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뚱따랑땅 뚱따랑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예. 박수! 신나게 우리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토요일 밤입니다. 이 즐거운 토요일 밤에 여러분들 아주 멋지게 멋지게 밤을 지새우는 겁니다. 박수! 예!
장구야 장구야, 나도 한때는 사랑을 해봤다. 선물을 받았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하늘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뚝따닥땅 뚝따닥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뚝따닥땅 뚝따닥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잠시나마 우리 참이슬 언니가 이렇게 또 여러분들 뵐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송년회 밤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더나은이가 잠시나마 여러분들과 함께 가는 이 자리가 내년에는 꽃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세월강 많이 불러주시고 홍보해 주시고 우리 세월강 공연단 참이슬 언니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게 이렇게 선물을 드렸으니까 하나 좀 선물을 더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제가 지금 큰 것 선물 뽑습니다. 예. 좋은 번호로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행운의 번호, 행운의 번호 10번. <laughs> 행운의 번호 10 10번, 10번입니다. 네.
자, 본인이 10번인지 모르시는 분 계시는데 하나 더 뽑아주고 가세요. 여기 앞에 보면 번호가 우리 방명록에 이름 적으실 때 적은 번호 있죠? 10번 앞으로 나오세요. 앞에. 자, 10번. 예, 빨리 나오세요. 예. 자, 소중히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처음이니까 제가 제일